오늘의 삼육오용 함수는 TAKE, 배열에서 지정한 행 열 수만큼 배열을 반환시킵니다. 이인수나 삼인수가 음수면 끝에서부터 반환합니다. 반대 함수로 drop이 있고 유사 함수로 expand가 있습니다. 둘 다 했던 거고, 식을 보면 이 범위에서 두 개의 행을 반환시키고 있습니다. 이건 네 개의 행을 반환시키는데 현재 세 개의 행까지 있습니다. 그래도 잘 반환시키고, 이거를 expand로 고치면 빈대를 샵 엔에이로 채웁니다. 이건 마이너스 음수니까 끝에서부터 두 개의 행을 가져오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일 행 이 열짜리 배열을 반환시키고 있습니다.